샬롬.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우신 가족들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쉼과 회복이 있는 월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번 주 토요일 결혼을 앞두고 있는 새신랑 임기로 형제님께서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모태신앙인 저는 어린 시절 교회 학교 다닐 때 성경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오전 예배도 있었고 오후 예배도 있었는데요. 그때 성경 만화 영화를 교회에서 상영해주고 어, 그렇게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참 많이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이야기도 생각이 나는데요. 재미있게 연극을 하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커서 이 말씀을 볼 때 이 친구들의 행동이 얼마나 무모한 일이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들어왔던 질문은 나라면 과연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 였습니다.
먼저 내가 중풍병자였다면 이렇게까지 사람들 눈에 띄어가면서 게다가 남의 집 지붕을 뜯어 예수님이 계신 거실 한가운데로 누워있는 환자를 묶어서 내려보낸다라고 생각해보면 어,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중풍병자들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존재였어요. 부정하다고 멀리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이 늘 괴로운 사람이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이처럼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이런저런 핑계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제가 친구들이었다 해도 이렇게 행동하는 용기가 저에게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이렇게 해서 만약 병이 낫지 않는다면 그 뒷감당을 할 수 있겠어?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았을 겁니다. 게다가 친구를 메고 예수님 계신 곳으로 갔는데 이미 집 주변으로 사람들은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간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런 상황이라면 아, 여기까지 했으니 우리가 할 만큼 다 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친구를 데리고 가는 행동을 했다. 아, 정말 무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표현하셨는데 친구들의 믿음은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죠. 나는 과연 이런 믿음이 있을까? 이렇게 무모하게 행동할 수 있는 용기가 있을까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예수님을 아주 쉽게 믿고 있습니다. 이런 간절함이 많이 부족합니다. 사람들 눈치도 많이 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 찬양할 때 손을 드는 것도 얼마나 눈치 보였는지 모르고 기도할 때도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또한 너무 과하게 표출하는 사람들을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아이, 뭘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경우들이 많았던 거죠. 간절함. 저에게는 이 간절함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한편으론 믿음이 좋아서 그렇다라고 변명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간절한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모습을 분명 칭찬하셨습니다. 열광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함부로 판단하고 또 멸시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때로는 이런 간절함이 필요하다라는 걸 생각해 봅니다. 어, 그리고 간절하게 그 간절함으로 인해 행동하는 분들을 혹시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내 방식이 아니라고, 나를 불편하게 한다고 해서 미워하거나 손가락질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사람마다 말하고 행동하는 이유가 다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물론 자기중심적이고 남들을 이용하는 악한 동기들로 행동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 이런 이들의 시선에 대해 곱지 않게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람에 대한 이해가 조금 너그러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손해보려 하지 않고 자기 권리만을 주장하기보다 양보하고 손해보고 다른 이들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높은뜻 우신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배웁니다. 간절함이 없이 그냥 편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때로는 무모하게 그렇게 주님을 찾고 주님께 매달리는 신앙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또한 내 중심적인 신앙으로 인해 다른 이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임기로 형제님의 사연과 추천 찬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신 중창단으로 봉사하고 있는 삼공사공 플러스의 임기로 형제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번 주 토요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문을 작성해 놓고 가정예배를 드릴 때마다 저의 결혼을 위해 항상 기도를 했었는데 기도 제목이 이루어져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보다 저를 위해 기도를 더 많이 해주시고 결혼 기도를 할 때 저는 세상적인 형편들을 생각해서 과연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우리 부모님께선 변치 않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이고 여자친구는 신앙생활한 지 팔 년 정도 되었는데 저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저의 신앙생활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셔서 결혼하게 되고 믿음의 동반자를 만나게 해주셨는데 저는 온전히 주님께 마음을 드리지 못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힘들 때만 주님을 찾고 평소에는 말씀과 기도를 멀리하는 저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고 다시 성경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여자친구가 기꺼이 주께라는 찬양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 찬양엔 내 맘 아시는 주님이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요나단이 사울의 장남의 위치를 포기하고 온전히 주님께만 순종하며 살았던 그 마음을 아시는 주님을 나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기로 형제님 다시 한번 결혼을 축하드리고요. 제가 주례를 하게 될 텐데요. 이 가정을 마음껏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꺼이 주께라는 찬양 들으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주의 약속이 아득하여도 나의 자리를 힘써 지키리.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그 길 기꺼이 나 걷게 하소서. 주의 계획은 성실하시니 나의 고백을 온전케 하네. 주의 나라가 세워짐을 바라며 모든 것 기꺼이 주께 드리네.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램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신 바라보리. 주만 아는 자들이 주님의 일하심 비추는 그 통로 되어 주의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 주의 계획은 주의 계획은 성실하시니 나의 고백을 온전케 하네. 주의 나라가 세워짐을 바라며 모든 것 기꺼이 주께 드리네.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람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심 바라보리. 주만 아는 자 되리. 주님의 일하심 비추는 그 통로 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
내 맘 아시는 주님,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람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심 바라보리. 주만 아는 자 되리. 주님의 일하심 비추는 그 통로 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존재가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나를 보내신 그 이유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마음에 합한 자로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 마음이 내 안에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께서 부르시는 그 눈과 마음에 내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나만을 위한 삶에서 멈춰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보내신 그 이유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것에 더 고귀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맘 아시는 주님,
내 맘 아시는 주님, 힘겹게 비워낸 바램들 다 내려놓고 주의 위로 전하며 그 신실하신 바라보리. 주만 아는 자 되리. 주님의 일하심 비추는 그 통로 되어 주의 나라 위하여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
내 소망 넘어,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
내 소망 넘어,
내 소망 넘어 주 뜻 이루소서.